이천십삼 K리그 클래식에 임할 수 있게끔 선출해 주신 모든 전남 관계자 분들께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하고요. 늦게 합류한 만큼, 믿어주신 만큼 운동장에서 열심히 해서 꼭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짊어지고 나가야 할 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올 시즌이 끝날 때 그런 비판이 환영이 될 수 있도록 저 스스로 더욱더 노력하는 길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주변에서 믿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게 됐고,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잘 이겨내고 꼭 해내겠습니다.